화양적 지급재료 확인하겠습니다. 소고기 오십 그램, 건표고버섯 불린 것, 오이, 통도라지, 산적꼬지, 달걀, 소금, 식용유, 잣, 에이포 용지, 간장, 설탕, 참기름, 후추, 깨소금, 대파, 마늘입니다. 화양적에 들어가는 당근과 도라지는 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에 헹구고요. 오이는 소금물에 절이게 됩니다. 자, 도라지부터 성형을 한번 해볼게요. 앞에 뇌두를 잘라주고 길이가 육 센티미터입니다. 길이는 육 센티미터로 자르겠습니다. 다음 껍질을 벗겨 사용하는데요. 껍질은 살짝 금을 내시고 돌려 깎아서 얇게 껍질을 돌려 깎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벗겨주셔도 좋고 또는 칼로 이렇게 얇게 살이 많이 묻어나오지 않게 껍질을 벗겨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자른 도라지는 편편하게 한 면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닥에 놓고 너비가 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그래서 일 센티미터씩 자르겠습니다. 폭이 일 센티미터, 두께는 영 점 육입니다. 뉘어서 영 점 육 정도 되게 성형하였습니다. 자, 같은 크기로 다른 도라지도 성형할게요. 네, 도라지 두 개는 성형하였고요. 당근도 같은 크기로 썰겠습니다. 도라지와 당근은 같은 사이즈가 되도록 하시고요. 그다음 껍질 벗겼습니다. 육 센티미터는 대무로 더 이상 성형 안하고 일 센티미터 맞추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 점 육 센티미터씩 자르는데, 당근은 데친 후에, 어, 꽂을 때 조금 덜 데치거나 너무 오래 데치면 잘 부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당근은 두 개만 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여유 있게 할 수, 할 수 있으면 한두 개 더 만들어 성형을 합니다.
자, 당근도 잘라두었습니다. 다음 오이 성형해 볼게요. 오이는 또 같은 크기로 성형을 해주시고요. 다음 반을 자릅니다. 반을 잘라주시고 또 반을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씨를 비스듬하게 잘라서 녹색 부분이 위로 올라올 수 있게 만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을 잘라서 일 센티미터씩 만들어 주셔도 좋고, 여유가 된다면 양쪽을 잘라서 일 센티미터씩 만듭니다. 그 다음에 하얀 부분이 너무 두꺼우면 살짝 점여서 영 점 육을 만듭니다. 약간의 소금에 더 잘 절여지라고 물을 소량 넣거나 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이도 절여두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표고 성형하겠습니다. 표고는 기둥을 제거하고 다음 수분 제거를 합니다. 표고는 요구사항 다번에 보시면 표, 지급된 재료 두께로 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포 뜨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시고요. 길이 육 센티미터 같은 크기로 성형합니다. 만약에 작은 표고를 받았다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폭은 일 센티미터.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만들었습니다. 두 꼬치 만들어야 하므로 재료는 모두 두 개, 두 개, 두 개 준비해 주세요. 다음 소고기 성형해 볼게요. 소고기는 핏물을 제거하고 익는 과정에서 두꺼워짐으로 포를 떠 사용합니다. 포를 떴고 그 다음에 고기가 많이 줄어듦으로 두들기겠습니다. 칼 날로 하다가 고기가 너무 많이 부서진다. 그러면 칼 등을 이용해서 가로 세로로 두들깁니다. 그리고 힘줄이 중간에 있으면 여기가 많이 오그라듦으로 콕콕콕콕콕콕 찔러서 성형합니다. 뒤에도 두들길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고기 사이즈는 완성이 육 센티미터지만 익으면서 줄어듦으로 팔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폭은 일 센티미터 그대로 맞추거나 조금 작게 영 점 팔 정도 합니다.
자, 이렇게 성형한 표고와 고기는 양념하겠습니다. 표고는 간장, 설탕, 참기름입니다. 설탕이 녹도록 잘 섞어주시고 표고 양념해주세요. 조물조물 양념합니다. 다음 여기에 파마늘, 후추 깨 부셔서 고기 양념합니다. 이제 도라지, 당근 데쳐볼게요. 자, 냄비에 물이 끓으면 소금을 약간 넣어주시고 도라지와 당근 데쳐줍니다. 시간이 없을 때는 지금처럼 도라지와 당근을 같이 데쳐주시고 여유가 된다면 도라지 따로 당근 따로 데쳐주시면 됩니다. 익는 시간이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따로따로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익는 시간은 십오 초에서 한 삼십 초 정도 걸리는데요. 꺼내고 이렇게 휘었을 때 부러지지 않을 정도로 잘 데쳐지면 꺼내줍니다. 찬물에 헹구어서 열기를 빼주시고 물기를 제거해서 그릇에 올려놓습니다. 당근도 데쳐서 찬물에 헹구고 수분 제거하여 놓겠습니다. 다음 절여진 오이는요. 오이도 한번 이렇게 구부려 드려 보시고 부러지지 않으면 한번 헹구어서 물기 제거하신 다음에 접시에 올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데칠 것 했고 절일 것 씻어두었습니다. 이제 팬 사용해 볼게요. 화양적에서 팬 달구시고요. 그 다음에 기름 둘러 코팅시킵니다. 불은 약불로 하고 지단 붙이겠습니다. 자, 특이한 점이 화양적에서는 황색 지단을 붙여서 꽂아 주셔야 되는데요. 폭이 일 센티미터, 두께가 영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흰자는 사용하지 않고 다 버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노른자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흰색을 쓰시면은 모작 처리되므로 흰자 지단 절대로 붙이지 않습니다.
두꺼운 지단을 붙이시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계란말이처럼 돌돌 말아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넓게 붙이신 다음에 반을 접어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또는 지금 하는 방법은 덧발라가면서 뒤집을 것입니다. 자, 길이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조금만 넘게 할게요. 폭은 일 센티미터이므로 두 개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육 곱하기 이 센티미터 이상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지단 붙이듯이 하시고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두꺼운 지단이 만들어져야 하므로 여기에 다시 한번 옷을 입혀서 뒤집겠습니다. 자, 또 반대편이 익을 때쯤 뒷면에도 계란 노른자를 다시 입혀주시고요. 불은 약불로 하지만 약불도 세면 껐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조절해가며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두께를 영 점 육 센티미터 만들어주세요. 또는 이렇게 넓게 붙이신 다음에 반을 접어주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렇게 할 때는 여기가 익지 않은 상태여야 합니다. 너무 안 익게 되면 속이 투명하므로 반 정도만 익었을 때 접어주시는 것이 접착도 되고 속도 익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꺼운 지단, 황색 지단 붙였습니다. 지단은 식은 후에 썰고 나머지 재료 볶아보겠습니다. 자, 팬에 기름 두르시고요. 볶으실 때는 깨끗한 순서대로 볶습니다. 불은 중불이나 약불 정도로 두시고 도라지 볶아보겠습니다. 도라지와 당근을 볶으실 때는 간이 되게끔 소금을 소량 넣어가면서 볶아줍니다.
색이 나지 않게 살짝만 볶아서 바깥으로 빼주시고요. 다음 오이 볶겠습니다. 오이는 이 녹색 부분이 갈변되지 않도록 볶아주세요. 오이는 소금에 절였기 때문에 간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기름이 더 있으니까 더 이상 두르지 않고 당근 볶을게요. 당근 볶으실 때도 소금을 소량 넣어주시고 볶아줍니다. 이미 데치는 과정에서 한번 익은 재료입니다. 찬물에 헹궜기 때문에 다시 데워주는 작업한다 생각을 해주세요. 다음 표고와 소고기 볶겠습니다. 양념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약불 정도에서 천천히 볶아주세요. 소고기를 익히실 때에는 그냥 이렇게 볶으시면은 고기가 형태가 안 잡힙니다. 그래서 길쭉한 모양 그대로 갖고 와서 양념한 고기 굽습니다. 고기가 지금 보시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주걱으로 한번 누르시거나 처음에 칼등으로 두들기는 작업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기까지 모두 익혔습니다. 자, 이제 화양적 꼬지에 꽂아보겠습니다. 자, 화양적을 꽂기 전에 먼저 지단 썰겠습니다. 길이 육 센티미터, 다른 거와 같은 사이즈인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자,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두었고 꼬지에 꽂겠습니다. 꼬지에 꽂으실 때 꼬지가 너무 뻣뻣하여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키친타올에 지금처럼 식용유를 묻혀주시고 살살 발라주시면 더 잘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꼬지 기름칠 해두었고 꽂아볼게요. 꽂는 재료는 총 여섯 가지입니다. 놓는 순서는 상관이 없지만 재료가 같은 색이 겹쳐지지 않게 담아주세요.
위에 일 센티미터, 양끝 일 센티미터 남기시면 좋습니다. 도라지 꽂았고요. 쭉 가실 필요 없이 한 바퀴 돌리면 됩니다. 자, 화양적 재료 여섯 가지 다 꽂았습니다. 이렇게 꽂았을 때 하나당 일 센티미터, 전체 길이가 육 센티미터이므로 육 곱하기 육 센티미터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끝에 뾰족한 거는 잘라 성형합니다. 끝에는 되도록 안 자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딱 맞춰 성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나머지 한 개도 꽂아 볼게요. 자, 화양적은 두 개 나란히 같은 색깔 배열로 하여 완성을 하였고요. 이제 잣가루 고명 올리겠습니다. 잣은 만약에 밀대가 없다면 에이포 용지에 놓고 지금처럼 칼로 눌러주시면은 기름이 나옵니다. 잣은 고슬고슬하게 다져서 화양적 위에 나란히 뿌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양적 두 꽃이 완성되었습니다.